안녕하세요. 시골에서 뭐 하지? 오늘은 아기 고라니 야생 적응기라고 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기 고라니가 주인공이라서 배경음악도 한번 아기 고라니에 어울리게 바꿔봤는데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떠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 몇 차례에 걸쳐서 보내드린다라고 약속은 못하겠지만 이 아기 고라니가 야생으로 돌아갈 때까지 한번 몇 차례에 걸쳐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뭐 이미 아시겠지만은 어미를 잃어버린 아기 고라니가 마침 또 좋은 주인을 만나서 이렇게 뛰어다니기까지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언제 어느 때 야생으로 돌아가게 될런지는 뭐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농사짓는 밭에 새끼를 낳았던 모양인데 아마 사람을 보고서 어미가 가까이 오질 못하고 다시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데려왔는데 젖을 먹여가면서 지금까지 약 한 달 정도 이렇게 키웠다고 그래요. 그런데 아직 걸음걸이도 시원치 않고 이제 막 걸음걸이도 연습하고 운동을 시켜서 젖을 떼는 순간부터 이제 풀을 먹고 야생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좀 훈련을 시켜보는 그런 과정입니다. 염려도 없지 않아 많습니다. 이렇게 사람 손이 탄 이후에 야생성을 잃어버려서 야생으로 돌아가는 게 그만큼 또 힘들어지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죠. 나름대로 야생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좀 이 고라니가 잘 자라고 그리고 야생으로 잘 돌아갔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더욱이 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아직까지 젖은 잘 먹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 사람을 잘 따르는 통에 지금 걱정은 좀 되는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야생에 좀 적응을 하고 풀을 좀 먹을 수 있는 단계에 이르면 이제 스스로 야생으로 찾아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키우고 있는 거죠. 아직은 세상에 익숙하지 못한 아기 고라니가 좌충우돌 하면서 적응하는 이런저런 과정들 그리고 이런저런 모습들을 보시면서 나름대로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고라니를 야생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그런 계획이나 방법을 알고 계시면 그리고 그런 도움을 주실 수 있으면 더 좋겠고요.
현재 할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이 하루에도 한 두세 번씩 운동을 좀 시키고, 그리고 젖은 잘 먹고 있으니까 지 스스로 풀을 좀 섭취하고 야생에 대해서 좀 친숙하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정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이런 과정 속에서 어미라도 좀 나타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뭐 한 달이 지났으니까 어미를 따라갈런지 안 따라갈런지 그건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이런 과정 속에서 어미를 알아보고 따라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아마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은 되는데요. 뭐 그런 기대까지는 안 해도 어쨌든 건강하게 잘 자라서 야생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같이 지켜보시면서 응원해 주시지요. 이제 곧잘 풀냄새도 맡고 야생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리고 적응할 수 있는 이런저런 행태들을 보이기는 하는데요. 사람을 너무 친숙하게 여긴 나머지 이제는 마치 젖을 주는 아빠가 제 어미인 양 그렇게 착각을 한 것 같아서 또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모든 동물들이 그렇습니다만은 어려서는 참 귀엽고 다 예쁘죠. 그리고 저렇게 사람을 따르는 모습을 보면 야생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늘 곁에 두고 싶은 마음도 아마 없지 않아 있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고라니가 살 곳은 사람 사회가 아니라 고라니의 세상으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친구도 만나고 뭐 어미나 부모를 만날 수 있으면 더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제 수명이 다 할 때까지 이 초원을 뛰놀면 참 좋을 겁니다. 안타까운 점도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고라니가 농가에 내려와서 농작물에 많은 피해를 주기 때문에 사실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가운 동물이 아니거든요. 열심히 농부들이 농사 지어 놓은 고추며 고구마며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많은 농작물들을 싹둑싹둑 다 먹고 가버리기 때문에 농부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골칫거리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고라니가 많이 출몰하는 그런 지역에는 밭 둘레에다가 그물을 쳐서 고라니를 막는 그런 일도 아주 다반사니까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쁘고 귀여운 이런 고라니들이 인간하고 잘 공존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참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아기 고양이의 야생 적응기 나름 지켜봐 주시고요. 또 좋은 그리고 즐거운 그리고 힐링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아니, 저를 처음 보니까 낯가리네.
잘 먹네, 그래도. 우유만 주겠어.
그런 보겠네. 물도 좀 주고 고기도 좀 집사가 그냥 집사인가 이거 다 미리 뻗는 미리 쳐. 더운데 고라니 훈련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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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말 건너와. 건너와, 이리.
오늘도 힐링 하셨나요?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그리고 더 유익한 영상을 위해서 늘 노력하겠습니다.